잠시 모든 것을 잊고 고요한 동해의 품으로 떠나볼까요? 시간마저 멈춘 듯한 평화로움이 깃든 곳, 아스라이 펼쳐진 바다와 겹겹이 쌓인 산자락이 한 폭의 그림 같은 이곳은 고성 통일전망대입니다. 이곳에 서면 파도 소리 사이로 가슴 시린 우리의 역사가 속삭이는 듯합니다. 저 멀리 눈으로도 볼 수 있는 북녘 땅을 바라보며 간절한 평화의 염원을 담아보세요. 단순한 풍경을 넘어 분단의 아픔과 통일의 희망이 공존하는 이곳에서 우리는 깊은 울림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. 푸른 호수와 울창한 소나무 숲에 둘러싸인 화진포의 성은 김일성 주석의 별장으로 알려져 있는 과거 역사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한 곳입니다. 고즈넉한 김일성의 별장으로 쓰였던 화진포의 성 주변을 거닐며 화진포 해안의 아름다움에 빠져보세요. 화진포의 성에서 내려오면 에메랄드빛 바다가 눈앞에 펼쳐지는 화진포 해수욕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